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결혼 성공하고 나서부터는 유리구두를 절대로 안 벗는데 유리구두라서 발가락 털이랑 발등털 그대로 그대로 보인다고.
드립타운 십사 화입니다!
예!
자, 오늘은 드립타운 걸로 여태 드립타운 걸들 중에 제일 아름다운 내면을 갖고 있는 한지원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폭스한지원입니다.
와, 진짜 아름답다.
아니, 헌팅을 돌고 돌다가 결국 여기까지 온 거예요?
네, 돌고 돌아 여기까지 왔는데 미남분들이 많으시네요.
<laughs> 자, 그리고 오늘은 대한민국에서 드립을 제일 잘 친다는 이제규 씨, 박성균 씨 모셨고요.
아, 눈 낮은 거 봐.
그리고 떡갈비는 가면을 공개해주세요.
Light of my life, run in my life.
어! 와, 천만 조회수를 자랑하는 쇼츠 코미디의 천재 이재율이잖아!
아, 내가 이거 안 한다 그랬잖아.
정체는 쇼츠 코미디의 천재 이재율 씨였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재율입니다.
<laughs> 앞으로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어, 대한민국의 만담을 네! <laughs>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좋습니다. 그럼 바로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정답.
이재율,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블루체크를 달았다. 렐라블리. 공부 엄청 많이 해.
어, 인플루언서가 됐어요, 신데렐라.
정답.
이재율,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비비디 바비디 부로 챌린지 송을 만들었다. 그것도 비비디 앞에 바비디 부?
지원이도 한 곡 해주세요.
아, 진짜 부끄럽다.
나 티야! <laughs> 빠빠.
빰빰빰빰빰.
빠빰 빰빰.
티마시야? 못하겠어.
정답.
이제규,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서민층 여성들을 만나서 술을 한 잔 기울일 때 조언을 해준답시고, 내가 이 우리 유리구두를 갖다가 말이야 기지를 발휘해서 그때 가지 않았으면은
아, 꼴보기 싫어. 아, 꼴보기 싫어.
내가 지금 왕자고 뭐가 없어요.
어, 당신 그만 좀 해!
나 있어봐.
정답.
박성균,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이제 왕족 출신이라 만찬이 잦는데 이게 천민 출신이어가지고 자꾸 그걸 싸간다, 음식점에. 아니, 이거 다 당신 거라니까요.
정답.
이제규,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왕가에 시집 가는 방법으로 테드 토크를 나갔다. <laughs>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될 거, 일단 예뻐야 됩니다.
<laughs> 정답!
이재율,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결혼 성공하고 나서부터는 유리구두를 절대로 안 벗는데 유리구두라서 발가락 털이랑 발등털 그대로, 그대로 보인다고. 유리구두라서 그대로 다 보여. 엄지 발가락, 어, 발가락이랑 발등가락.
발가락? 그래도 발 자체는 좀 이쁘네.
그러니까 성공했지 결혼에.
<laughs> 이제규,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정답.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너무 기세등등한 나머지 겨울왕국을 침공하려고 한다.
아, 존나 나대네.
재밌다. 어,
호박으로 마차 만드는 정도 마법으로 얼음 마법에 덤벼요.
어, 그치. 게임이 안 됩니다. 나대지 마세요, 신데렐라.
정답!
박성균, 신데렐라가 잘 된 후 너무 나댑니다. 왕자가 부끄러웠던 이유는?
슬픈 영화를 보고 있는 영화관이었는데 다 울고 있는데 혼자 안 울면서 Queen never cry.
똑같아.
Queen never cry.
잘한다.
우는 거 아니야? 우는 거 아니야?
Queen never cry.
그냥 영어 잘 못하는 베트남 사람 같아.
응우엔 박성균입니다.
신데렐라보다는 엄지렐라. <laughs> 드립타운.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정답.
이제규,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나체인 걸 부끄러워한다.
<laughs> 그치. 원래 목욕탕에선 벗고 있는 게 자연스러운 건데.
정답.
이제규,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웬 사람이 높은 데 앉아가지고 사람들을 이렇게 막 <laughs> 보고 있다.
정답.
이재율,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냉탕에 들어가려는 아저씨 자세가 너무 올바르다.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나 이런 거 좀 궁금했어. 그래도 우리는 유튜브 하면서 조금은 사람들이 알아봐 줄 때가 있잖아.
에, 에.
그때 좀 되게 부끄럽지 않아? 나체로 만나면?
며칠 전에 심지어 저희 언니들이랑 셋이서 목욕탕을 갔어요. 이제 또래분들이 이제 수근수근 되시는 거죠.
아.
그리고 댓글로 부끄러워하시길래 참았어요 라고.
어.
이렇게 알아보는 걸 보고 수건으로 가리고 다녔거든요.
너만 가렸네. <laughs> 너만.
저는 예전에 헬스장에서 샤워를 하는데 갑자기 어? 유튜버시죠? 이래가지고 네 맞습니다 이러고 잠깐 있는데 아 이대로 그냥 보내면 안 될 것 같아서 나가실 때 저 고추 크다고 소문 좀 내고 이렇게 이렇게 했던 기억이.
아, 나도 할걸. 아.
정답.
이재율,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분명히 남탕인데 아주머니들이 에어로빅을 추고 있다.
<laughs> 남탕인데?
오? 수영장 같은데?
아, 근데 왜 이렇게 잘 그리냐. <laughs> 박성균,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정답! 하빈이 형이랑 갔는데 그런 것 같더라고요.
<laughs> 하빈쌤!
한창 하빈쌤 할 때.
예.
세수하면 여기 물 고여있지 않아? <laughs> 화농성 여드름 그.
세수하면은 딴 데로 물이 막 평평평 나오더라고 이렇게. <laughs> 도라르방이랑 간 줄 알았어. 정답.
이재율, 분명 목욕탕인데 수영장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냉탕 옆에 누워있는 아저씨 고추가 너무 커서 워터 슬라이드처럼 보인다.
아이씨. 저 사람 물에 들어가 있지도 않잖아.
재규가 했어.
그러니까.
제가 했습니다. 저를 죽여주십시오. 재율이 형은 잘못이 없습니다.
혹시 목욕탕에서 저희를 마주친다면 C컵이라고 소문내주세요.
그래, 지원아, 같이 목욕탕 한번 가자. 내가, 내가 소문내줄게.
형, 그러다 형이 소문나.
내가 C컵이라고?
드립타운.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정답!
이재율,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댄스. 하루 십오 분만 투자하면 배슬기처럼 출 수 있다.
예술기 복고 댄스.
진짜 기가 막혔는데.
정답!
박성균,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비트코인에 주목하라는 책의 저자의 이름이 지존 성균이다.
옛날에 이렇게 지었지.
예, 버디버디.
어.
정답!
이재율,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연기. 하루 십오 분만 투자하면 정운택처럼 할 수 있다.
지금은 목사님이잖아.
두사부일체.
어, 그치, 그치, 그치.
투사부일체. 정답.
이재율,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이거는 좀 소상공인들에게 파는 책이에요. 내 가게를 제이의 캔모아로 만드는 법.
전국의 체인점 어마어마하게 많이 펼칠 수 있지.
정답!
박성균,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최신 음악 트렌드 책을 샀는데 타일라가 워터 챌린지를 추고 있는데 거기에 섹토 시발이라고 적혀있어.
요렇게 읽는 거예요. 섹시 도발 요렇게 읽는 겁니다.
저 하나 해도 되나요?
음, 한지원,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책 첫째 장을 이렇게 열었는데 작가 사진에 손 가린 채로 엔지라고 적혀있어요.
옛날 스티커 사진.
어, 싸이월드.
정답!
박성균, 이천이십오 년도 트렌드 책을 샀는데 이천오 년도 트렌드라고 생각된 이유는?
청소년 서적을 샀는데 표, 표지에 학교라는 교도소에 갇혀 교복이라는 죄수복을 입고
내가 그때 그거 보고 진짜 학교 나가기 싫었잖아. <laughs> 내가 진짜 왜 이런 감옥 생활을 하고 있지?
과몰입.
이러면서.
드립타운 오나전 킹왕짱 와방잼.
<laughs> 잘하네.
이거 티야? 드립타운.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
어, 그 정도로 소리 지를 것까지는 없지 않나? 이런 느낌에.
정답.
이제규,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 엄마 아빠는 건강하다!
<laughs> 기쁜 일인 것 같은데.
아, 뭐, 뭐, 뭐.
보통 소리는 안 질르지.
<laughs> 아니, 소리 지르진 않지.
아, 그런 소리지를.
어.
정답!
이재율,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나는 총에 맞은 적이 없다!
<laughs> 다 맞은 적 없어.
단 한 번도. 정답.
이재율, 어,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오늘 잔요 한 번도 안 흘려서 내일 이 팬티 또 입을 수 있겠다!
이 새끼야! 갈아입어 이 새끼야! 그걸 혼자 생각하는 것도 모자라서 왜 소리를 질러? 진짜 재율이 얘기니까. 난 걱정돼서 그렇지.
정답.
이제규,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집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붕어빵 사서 집 가서 먹는데 아직도 바삭하다! <laughs> 야!
좋은데?
어, 소확행, 소확행.
얼마 전에 진짜 느낀 기쁨입니다.
아, 진짜?
어, 소리 질렀어 그때?
진짜 행복해 보여.
여기 그때 그냥 음 이러고 말아.
나 진짜 그림 잘 그리지 않아?
어, 잘 그려.
정답.
이재율, 어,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무것도 안 그리고 칭찬받았다!
<laughs> 여태 데이터로 칭찬한 거야. 지금 너가 안 그래서 칭찬한 게 아니라니까.
아, 꽁승.
정답!
박성균, 어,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 타파 아싸 하나도 안 틀렸다!
<laughs> 네, 틀렸어. 가, 가, 가나드라라고 했어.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
정답.
이제규, 어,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틀려도 긍정적으로 기뻐하는 친구가 있다! <laughs> 야!
정답.
이재율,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멍청한 친구를 칭찬해주는 착한 친구가 있다!
바보 트리오.
정답.
박성균, 그렇게 소리 지를 정도로 기쁜 일은 아닌 것 같은데요?
아까 방귀 꼈는데 아무도 못 알아챘다.
아, 나 알아챘었어. 그냥 넘어간 거였어, 임마. 너가 낀 거 알고 있었어.
와, 나 드립타운 나왔다! 드립타운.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영화 링에서 보면 그 티비에서 갑자기 처녀 귀신이 막 기어 나옵니다.
정답.
이제규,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티비를 엄청 높은 데 <laughs> 걸어놔서 내 떨어지면
벽걸이 그 높게 이렇게 해놨구나.
식당 가면 그렇게 해놨는데.
어.
정답.
이재율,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디엠비로 보고 있어서 요만하게 나왔다.
귀엽잖아.
하나도 안 무서워. 어, 박성균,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정답. 나왔는데 거기가 무당집이었다. <laughs> 바로 재령당하게 된다.
나오면서 사라지겠다.
어.
<laughs>
정답.
박성균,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최첨단 포디엑스 티비로 나와가지고 앞에 가족들이 안 놀라고 있다. 와, 티비가 아주
와, 아빠 진짜 리얼하다.
정답.
이제규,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그 티비를 보던 남성이 너무 내 스타일이어서 처녀가 아니고 싶어졌다.
이분한테 내 숨결을 주고 싶어.
<laughs> 난 오늘부로 오늘 그냥 귀신이야.
정답.
이재율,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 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영화관에서 나와서 너무 크게 나왔다.
오, 오, 오. 진격의 거인이잖아.
코스믹 호러가 돼버렸어.
코스믹 호러. 정답.
이제규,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브이알 쓰고 닌텐도 위 복싱 하던 사람 앞에 나와서 나오다 한 대 맞았다.
나오면서 많이 맞았겠는데?
정답.
이제규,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백남준 전시 중에 나와가지고 사람들이 그냥 감상한다.
야,
역시 백남준 선생님이야.
메가는 다르구만.
정답.
이제규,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노인정 티비로 나와버려서 나오자마자 할아버지들이 박수치면서 트로트를 시킨다.
아유, 이게 얼마 만에 보는 젊은 처녀요.
정답.
박성균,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나왔는데 거실에 있는 달마도가 존나 꼬라본다.
집에 애군을 막아주는 달마도가.
아, 좀 귀신이 아닌데도 무서울 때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정답.
이재율, 티비에서 처녀 귀신이 기어나왔다가 당황한 이유는?
티비를 잘못 골라서 직소랑 마주쳤다. 이번 판 내가 무섭게 하는 거였는데.
혼자 집에서 티비 볼 때 처녀 귀신 나올 때 놀라는 거랑 썸남이랑 같이 보다가 놀랄 때 그 다른 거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은 혼자 집에서 티비 보고 있을 때 처녀 귀신이 나왔어.
아 씨발. 아, 아 씨발.
썸남이랑 볼 때
아, 아 저기!
아, 잘한다. 아, 잘한다.
아, 나 무서워.
<laughs> 어, 진짜 무서워. 이거 바로 옆에서 봐봐. 진짜 무서워.
무서워. 트립타운. 이 히어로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정답.
이제규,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복장이 레이어드 복장이었는데 기장이 마음에 안 들었는지 자꾸 밑으로 이렇게 뺀다.
<laughs> 아니, 데뷔니까 신경 써야지.
전날에 한번 입어볼 걸.
정답.
박성균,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인터뷰를 하는데 본명을 말해버렸다.
<laughs>
박사, 아, 슈퍼 남자.
차라리 본명이 더 간지나겠다.
초능력이 혹시 유통에 관련된.
정답.
이재율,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저 멀리 하늘에서 멋있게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등장하고 있다.
티내고 싶어서.
남기고 싶어서.
<laughs>
처음 그 모습은 남기고 싶어. 정답.
이재율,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저 멀리 하늘에서 멋있게 엄마 손을 잡고 등장하고 있다.
멀리서 싸우고 있는데 그 복부를 더 세게 쳐! 아, 엄마 그런 좀 조용히 좀 해! 알아서 할게! 아들! 도시락 놓고 갔어.
지치면 귤 먹어, 귤! 주머니에 넣어놨잖아. 정답.
이제규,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너무 일찍 도착했다.
스트레칭만 두 시간을.
원래 처음엔 좀 빨리 나오지.
정답.
이재율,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욕심이 너무 많아서 기술 이름이 너무 길다. Rolling Thunderstorm 에너지 메가톤 레드 커버 사이코 킥!
처음에 이렇게 시작했다가 점점 간소화되지.
그치. 나중엔 이렇게 바뀌어. 롤링 킥!
정답.
이제규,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펜션 괴물을 처치하러 양평으로 가야 되는데 양평 사거리로 갔다.
<laughs> 펜션 괴물이 누구냐고.
실제로 제가 어떤 할머니께서 저 양평 여기 어디로 가야 돼요? 이래. 양평 사거리에서 그걸 물어보고 계셔가지고 여기로 오시면 안 돼요.
진짜?
진짜로.
그래, 그 지명이 헷갈릴 때가 있어. 나도 저번에 술 먹고 상수로 가주세요 했는데 성수 간 적 있고. 이건 되게 흔한 실수잖아.
나도 홍, 홍대로 가주세요 했는데 강원도 홍천대학교로 간 적 있어.
<laughs> 너 왜 눈치 못 챘는데?
장난기가.
영동고속도로 왜 타는 거야? <laughs> 상수에서 홍대 가는데.
저 좀 양평 가달라 그랬는데 평양 가실라 그래가지고.
거, 너 거꾸로 말한 거 아니야?
아, 그랬나? 많이 취했나?
성균이도 비슷한 경험 있잖아.
제가 고향이 광주여서 광주 가달라 그러면 중국 광저우로 가고. 비행기로 왜? <laughs>
아, 경기도 광주 하면 실망하려 그랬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도 크게 실망하려다가 아 너무 웃겼다.
정답.
이재율, 이 히어로가 오늘 처음 데뷔한 것 같다고 생각된 이유는?
본인 코스튬에 가격표 떼는 걸 깜빡했다.
첫날에 이러면 히어로명이 가격표 가이가 되는 수가.
아,
오히려 힙할지도.
프라이스 가이.
오히려.
히어로 중에 히어로는 임영웅. <laughs> 사랑해요.
아, 지...
자, 오늘 어떠셨나요?
아, 너무 웃다가만 가는 것 같습니다. 진짜 너무 천재고.
웃음으로 근데 여기 다 채워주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만 좀 웃어라.
<laughs> 드립타운 끝!
여자친구랑 헤어지는 게 취미인 남자의 신선한 이별법은?
연어를 좋아했던 여자친구에게 연어로 이행시를 해본다고 한다.
연, 어.
연애 그만할래? 네가 대답했다. <laughs> 네가 대답한 거야.
내가 먼저 얘기 안 했다.
됐다.
<laughs>